안녕하세요. 리뷰 만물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세계 일 위 쇼핑 플랫폼 아마존에서 채칼 부문 일 위를 달성한 제품입니다. 원스채칼이라는 제품이고요. 네이버 스토어 따스엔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손 베임 없이 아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편썰기, 채썰기, 깍둑썰기 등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직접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사용할 때 약간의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차원에서 바닥은 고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편의와 안전을 고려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지금 제가 돌리고 있는 부분이 칼날 부분인데요. 이 칼날 부분이 위아래로 두 개가 있죠. 이 두 개의 칼날 부분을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돌리면 채썰기가 가능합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끝까지 돌리면 편썰기가 되는 거고요. 칼날 부분 아래를 보시면 원 형태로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 숫자가 작을수록 얇게 썰기, 숫자가 클수록 두껍게 썰기입니다. 오이를 편썰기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통에 오이를 넣어주시고요. 누름통으로 오이를 눌러가면서 손잡이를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 큰 힘 들이지 않고 오이가 편썰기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속도를 내서 오이 편썰기를 순식간에 마쳤습니다. 버벅임 없이 원스채칼이 오이를 잘 썰어줍니다. 보이시나요? 균일하게 오이가 썰렸습니다. 두꺼운 편썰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두껍게 썰어서 오이 무침 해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 감자볶음을 자주 해먹는데요. 원스채칼 덕분에 앞으로 감자볶음을 좀 더 자주 먹게 될 것 같습니다. 귀찮은 채썰기를 이렇게 쉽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건 얇기 정도를 일로 채썰기 한 건데요. 감자가 아주 균일하고 얇게 썰렸습니다. 다음은 굵은 채썰기를 해보겠습니다. 굵기 정도를 사 정도 해놓고 채썰기를 하고 있습니다. 굵게 썰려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이전보다 확실히 감자가 굵게 썰렸습니다. 원스채칼을 이용하면 이렇게 얇은 채썰기와 굵은 채썰기가 모두 가능합니다. 감자 편썰기도 해봤습니다. 감자가 써는 맛이 있더라고요. 울퉁불퉁한 감자가 아주 예쁘게 썰려 나오니까 은근히 재밌었습니다. 감자 부침을 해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천혜향을 편썰기 해볼 텐데요. 누름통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돌기가 있어서 누를 때 아주 편리합니다. 예쁘게 잘 썰립니다. 라임이나 레몬 슬라이스 만들 때도 원스채칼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제가 칼로 써는 것보다 훨씬 정교하게 잘렸습니다. 대파처럼 긴 채소를 자르실 때는요, 누름통 대신 손으로 잡고 잘라야 좀 더 편합니다.
단단하지 않으면서 긴 채소는 누름통으로 누르면 엇나가기 때문에 손으로 잡아주는 게 더 좋습니다. 통 안으로 채소가 들어가서 짧아지면 그때 누름통으로 눌러주면 됩니다. 대파도 아주 정교하게 잘 썰렸습니다. 양파도 한번 채 썰어 봤는데 아주 잘 되네요. 당근처럼 아주 단단한 채소도 버벅거림 없이 칼날이 잘 듭니다. 당근을 썰다 보니까 당근 라페가 먹고 싶어져서 남은 당근은 채 썰기를 해봤습니다. 당근 라페를 만드는 중인데요. 일단 소금을 뿌려서 삼십 분 정도 절여줍니다. 삼십 분 후에 당근에 있는 물기를 꽉 짜주시고요. 올리브유 넣고 레몬즙 넣고 다음으로 whole grain 머스타드 넣고 달콤한 꿀까지 둘러준 후에 잘 섞이도록 여기저기 버무려줍니다. 후추를 조금 뿌려주면 당근 라페가 완성됩니다. 자, 지금까지 각종 채소와 과일을 직접 썰어보면서 원스 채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마존 채칼 부문 일 위를 달성한 만큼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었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따스엔이라고 검색하신 후 따스엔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토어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해 놓겠습니다. 손베일 염려 없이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원스채칼, 가정에서 요리 자주 하시는 분들께 후회하지 않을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스채칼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 리뷰만물상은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